꽁꽁꽁꽁 하네. 귀가 술놈 맞아.
순놈 같은데요? 눈물내네. 맞죠?
술놈 맞아. 귀가 옆에 였을 것 같아.
안 나오면 좀 다름하고.
예? 야,
이제 블랙탄 두 마리인데 어느 게 좋아요?
어. 두 마리 다 뭐 괜찮은 것 같은데.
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. 애견인들은. 똑같아 보이지만 자꾸 뭐가 다른지, 예? 뭔 차이가 있는지, 장점이 뭔지 단점이 뭔지.
잠깐만. 불 놔보이소. 예, 이쪽에 야가 나은 것 같다. 우측에.
예?
우측에 야가 나은 것 같다.
우측이 나아요. 얘는 조금 이제 쉽게 말해서 그냥 일반적인 개고, 얘는 아주 우수한 애예요.
예, 예,
작품성이 있는 개예요.
예,
왜 그 차이가 뭐냐?
예.
저는 이제 이 두상 자체가 얘보다 훨씬 두툼해요.
어, 맞네.
그 모질도 보면 쭉쭉쭉쭉, 장모가 중요한 게 아니고 모질이 가시트처럼 이렇게 거칠어야 돼요.
응,
근데 얘도 모질이 좋긴 한데 얘는 더 좋다는 얘기죠.
음, 음, 음,
예. 그 뭐 이마에 이 귀와 귀 폭도 얘가 좀 더 크고, 얘가 더 좋다는 얘기.
음.
예.
아, 얘 귀여워 죽겠다. 응? 아이고, 잘생겼다.
얘가 안색이 아주 빨갛죠.
예, 맞네.
예.
아,
이게 일반적으로 이제 진돗개 안색이 다 똑같은 게 아니에요.
예,
블랙탄도 아주 안색이 붉은 애가 있고 좀 탁한 애가 있는데, 탄은 안색이 참 좋아요.
음. 이거, 저 뭐야, 양지라 했어요.
얘요?
얘 아버지가.
태백이하고.
아, 태백이하고 앵기라.
예. 이게 지금 이런 모질이 태백이에서만 나와요.
음, 음,
다른 애에서 안 나와. 예.
음, 음.
아주 쭉쭉 뻗은. 아주 모질 좋고.
지금 아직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더 좋아지죠.
음,
이게 이제 앞으로 뭐 60일 좀 한 달, 한 열흘 정도 있어야 되니까.
음. 앞, 앞발로 꽁꽁 캐간 뭐가라 땅.
콧물 질질 흘리네. 이번에 백구 한 마리 가져가셨나?
응?
이게 보면은 블랙탄이 더 성품이 강하다는 게, 강아지 때도 이게 자기가 이렇게 사람한테 찾아오고 이렇게 어떤 그 호기심이라든가 이런 게 강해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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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백구나 황구보다.
내가,
꼬리 흔드는 거 봐요. 꼬리 살랑살랑.
응, 그러게. 근데, 얘 똑같은데도 틀린다, 벌써.
네, 그죠.
성품에.
네.
이 털이 이게 더 길다.
네.
그죠?
네.
자세히 보니 표시가 나네.
얘는 아주 잘 나왔어요. 블랙탄 최고.
음. 아야, 새끼. 아야, 아야, 아야.
백구도 순놈은 아주 잘 나왔어요.
음.
좀 두툼하네. 태백이를 많이 닮은 것 같아요.
얘가 그죠? 머리가 크다. 어?
그렇죠.
죄송해요.
사람을 잘 따르잖아요. 와갖고 들이붓고.
음, 음,
이 강아지 때 다 틀려요, 이게.
음,
그래서 내가 계속 활동하면서 이런 걸 보는 거예요. 얘 성품이 어떤지.
음, 음,
어? 이런 개는 누가 가져가고 키워도 아주 애긴 생활을 하는데 이상이 없죠.
음,
아주 뭐 잘 따르고.
음. 럭탄 둘 다 쑥놈이지. 네?
네?
둘 다 쑥놈이지.
네.
럭탄.